당첨이야.
싸우는 수밖에 없겠는걸? 자, 땄습니다.
야군의 그
하나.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건 드디어 길티기어 콜라보 스킨 마지막 세 번째 리다이린과 아야이은 이제 에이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아야 할 때 네브짱은 이미 다 뚫어나갔고 에이든도 진작에 얻었었죠. 카이 에이든 무려 일 년 십 개월 만에 나왔어요. 아, 아주 그냥 일러스트가 그냥 팔뚝을 그냥 과시하는 남성미 넘치는 그런 느낌.
신뢰란 게 뭔지
왜 이렇게 자주 나오나요? <laughs> 예? 근데 왜 에이든은 나중에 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아야 먼저 하는 게 맞지. 오, 뭔가 그 느낌이 성기사 같은 그런 느낌인데 방패만 없을 뿐이지 뭔가 듬직한 그런 느낌이 드네. 스킬 이펙트도 오, 일러스트만 봤을 때는 화려해 보이는데? 아, 한번 연습 모드 들어가서 이펙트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가 지린다.
신뢰란 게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진짜로? 오케이. <laughs> 근데 얘는 배우자가 어, 그 제가 길티기어는 잘 몰라서 그런데 카이 이 녀석이 그 본래 캐릭이 설정이 어, 좀 아내가 어리다고 하던데 진짜예요?
꽤 다시 만날 일은
재고보다는 나이 많으니까 세이프임. 아 그래? <laughs> 뭘 쇼이치 당신의 딸이 마음에 들어요. 그만 알아보자. 자, 일단은 Q 스킬 한번 찔러볼까? 아 근데 이 Q 스킬이 얘들아 최근 패치에 관통되게 바뀌었다더라? 원래는 이렇게 오 이펙트 보소? 야, 야 괜찮은데? 뭐 아무튼 이제는 관통이 된대. 어 그래서 어, 둘 다 찔립니다.
드래곤 인스톨!
야 뭐야, 과정화되니까 뭐 이펙트 같은 게 생겼는데?
여기도 비어있
뭐임?
보인다.
우와, 야, 야, 야.
보인다.
오!
여기
야, 생각한 거보다 씹간지인데?
이거다. 보인다.
진짜예요? 아, 길티기어에 있는 기술이야.
이거다.
아, 그렇구나. 용화다. 어, 뭔가 드래곤과 관련돼 있는 그런 느낌인가 보네. 더블유. 오, 막 푸른색 이펙트가 아주 선명한데? 오, 이 스킬.
성광의 포, 내 승리로.
아, 이 스킬은 뭐냐, 아까 Q 스킬이랑 살짝 비슷한 느낌이네.
성광의 포, 울려.
오.
성광의 포, 라키어! 여기. Ride the Lightning!
<laughs> 아니 근데 씨 <laughs> 기술 쓰면서 외치는 기술명이 <laughs> 막 그 Ride the Lightning 뭐 뭐라고?
곳곳에 이런 시선을 두고 국민의 사랑을 지키는 것도 그의 임무였겠지.
<laughs> 뭐?
울려.
드래곤 인스톨.
드래곤 인스톨 도착했다!
도착했다.
야! 야! 오, 그렇구나. 아, 실제 길티기어 기술이야. 아, 야, 이 와중에 자연스럽게 궁극기 썼는데 이펙트가 아주 눈에 잘 보이는걸.
여기서 드래곤 인스톨.
음, 살짝 푸른색과 이제 그 주황색 계열 섞여 있어갖고 어, 색감이 아주 이쁘네. 과전화하고 얼굴 한번 보세요. 과전화하고 얼굴. 오! 뭐야, 반반 됐어. 어? 풀리면 정상으로 돌아오네. 원래 길티기어에서도 이런 컨셉임? 눈 쪽에 뭐 생겨? <laughs> 아, 근데 드래곤과 관련이 없어? 씨, 뭐지? 아, 이름만 드래곤이셔. 그렇구나. 아, 뭐 아무튼 어, 색감이 아주 이쁘네. 네, 그래서 한번 오늘 이 카이 에이든 스킨 직접 인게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이든은 이선 bruiser 느낌이죠. 박치기 조합에서 써도 좋고 정파 조합에서도 쓰긴 하는데, 아, 이왕이면은 박치기 조합에서가 좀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 만약에 정파 조합에서 쓴다면 지켜줘야 될 때도 있고 일선 서야 될 때도 있어서 아, 금강 들 때도 있긴 합니다. 정배는 응징이긴 하지만. 자, 가봅시다. 자, 루트는 숲 모사 켄시님이 쓰시는 이 루트 후반 빌드업 순서만 이제 알아보기 쉽게 해갖고 가지고 왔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요.
쇠구슬도 하나 주문해주고, 모래사장에서 만약에 호텔 쪽에 더 가까우면 이제 다음에 호텔 가시면 되는 거고, 고조가 쪽에 더 가까우면은 고조가 가는 그런 느낌으로 숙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겠어.
가죽은 필요 없구나.
일을 하다 보면 휴식도
오? 어, 먹었다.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우와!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아! 방금 살짝 멋있었는데 이게 헤이즈까지 와버려갖고 어쩔 수가 없었네요. 어? 가능하냐 네브짱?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다 맞췄고요. 끝자락.
드래곤 인스톨.
오! 야, 뭐야. 야, 센데? 에이든? 왜 이렇게 세냐?
네?
에이든의 핵심은 여러분들 이겁니다.
아직 안심할 때는
이 스킬 맞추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 스킬을 맞추고 W 차징하면서 날아갈 때 딱 W 푸는 거가 끝자락을 맞춰야 돼.
다행이야. 그래도 긴장하지 마.
그래서 푸는 타이밍이 참 중요하거든요.
울려.
이렇게 했을 때 딱 맞도록 이제 맞춰야 되는데 늑대한테 바로 빗나가며 사람한테는 잘 맞춰놓고 이럴 거면 설명이라도 하지 말지 씨. <clears throat> 누구인가? 자, 이럴 때는 공 W
예전 보인다. 약게 해주지. 이야기.
날라가고 오케이.
했어.
쟤까지는 힘들겠다. 어. 방금은 또 이제 새로운 그거죠. 콤보 공 더블유 공 더블유. 다만 이제 키보드를 너무 빨리 떼버리면은 제자리에서 더블유 쓰고 궁극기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히 써야 됩니다.
드래곤 인스
특히 방송하시는 분들이 그런 실수하면은 채팅창에 이제 바로 그냥 고로시 당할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네.
경원 어? 안녕?
성과 소용없다.
바로 끝자락. 그렇지. 침착하게. 어? 아, 제가 최근에 뭐냐 좀 깨우쳤거든요.
할 수 있는
예, 랭크도 좀 잘 되고 있는데 이번 시즌 이터니티 갈 거기 때문에 예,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생각이
아, 첫 번째 주문은 포스포 사서 천사의 고리 가주도록 합시다. 트와일라잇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지금은 또 천사의 고리로 가시는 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는 템트리는 진짜 사실 장단점이 있어갖고 취향 차이라 무조건 뭐가 더 좋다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
너희들도 개조가 된 건가?
그냥 본인 취향껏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제 위치 잘 모르거든요, 님들.
날 저기 알파고
맞췄다. 나이스.
여기 간다. 지금이다.
그렇지. 아, 좋아. 어, 근데 한 팀 더 온 것 같죠, 님들?
위기를 넘겼구나.
자, 기존에 있던 팀은 terminate 당했는데,
대단하구나.
아, 이게 알파한테 맞았어요, 얘들아.
위기를 넘겼구나.
자, 이럴 때는 좀 침착하게. 마커스 바로 안 터진다고 믿고. 자, Q 집중.
내 승리. 여기
어? 아! 아, 씨. 자, 해낼 수 있나요?
야,
오! 오! 나이스. 아, 방금은 뭐냐, 제가 실수를 크게 했는데, 아우, 우리 팀이 너무 잘했어.
대단하구나. 살아남은
우리 팀 최고.
조금 위태위태해 보여서는
자, 이럴 때는 상대가 원거리에서 좀 강력하거든요?
반드시 줄어들게.
드래곤 인스
아, 못 맞췄다. 아, 아, 방금은 제가 좀 저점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방금은 스킬이 좀 빗나갔잖아요. 사실 에이든이 이런 캐릭임. 스킬이 빗나가게 되면은 저점이 많이 낮은. 아이고!
가까이 오지 마.
아, 도망가는 것만 신경 써볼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돈이 없다, 나. 아이고, 어떡하지?
지금까진 잘하고 있어. 그만 가보라면
당첨이야.
싸우는 수밖에 없겠는걸? 자, 땄습니다.
야구는 지금까지
하나. 아이고, 헨리 때문에 기술이 안 들어가. <laughs> 아씨. 아, 근데 에이든이 원래 이런 캐릭이긴 해. 음, 한번 빗나가면은 너무 위험하죠. 에이든은 진짜 본인의 백 퍼센트 피지컬 캐릭이다. 그래도 네브짱 치고 첫 판에 이 정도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나날이 성장 중. 다음 판 한번 해봅시다.
템 우리가 압도적으로 좋은데 얘들아, 이럴 땐 좀 적극적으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도망갈라 하는데 바로 일단 양검무스, 그리고 궁극기로 빠져주는 동시에 이니시는 성공했죠.
보인다.
지금까지 님들. 아, 그냥 앞으로 쭉쭉 가.
내 삶
그렇지. 상대가 그냥 템 차이 나서 뺄 수도 있었지만 살짝 무리하게 들어간 것 같지만 바로 들어가자마자 양검무스 버팅교
위기를 넘겼구나.
숲을 반비도록
궁극기. 자, 이슈트반에다가 땅검 유키 이거 조심해야겠는걸. 이럴 때는 사실 여러분, 어 뒤로 돌아온다 하면서 먼저 가는 게 좋습니다.
울려
아, 근데 빗나갔다 얘들아. 양검무스. 오케이. 리다이리는 아 리, 아드리아나 retire. Nice. 음, 엄, 아니 그 얘들아, 아이, 아이 그 뭐야, 아이 상대가 달려들기 전에 뭐야 그 먼저, 아이씨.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 위기 도가
아무튼 예, 상대가 저렇게 이제 암살자 애들이 있을 때는 먼저 달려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저 넵순인데 이해가 쏙쏙 잘 돼요. 아 진짜 넵순이들밖에 없다.
내 삶
아,
여기서 드래곤
아 이런 네브짱 이게 요한한테 맞아버렸어요. 아, 일단 일 대일 교환이 됐어요. <laughs> 나이스 화공공. 아, 야, 아이고 지옥의 파상 요한한테. 어, 그래도 리오가, 야, 이게 다 제 계획이었다면, 예, 승리 모션 봅시다. 오, 진짜. 아이 얘들아, 그
좋은 승부였어.
무난하네. 예. <laughs> 아 이게 그 뭐냐, 아, 온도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예, 아 그 기존에 했던 게 이제 재고 리다랑 엘페르트 아야라 그런가. 예. 와, 근육 보소 크크크. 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네. 어. 그래도 딜량은 조금 되지. 자, 두 판 하긴 했는데 어, 분량상 한 판 정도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프 먹은 치약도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 치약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실제로 치약 버프 먹고 드시는 분들도 있긴 하거든요. 한번 가볼까?
습도가 높은데. 울려
맞췄냐?
성광의 호.
나이스. 그렇지.
다행이야.
아, 깔끔했어요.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
이래서 블링크 든다고 얘들아. 이래서 블링크 든다. 응? 블링크 이가 진짜 너무 날카로움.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
아주 위협적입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그만.
온다. 오케이, 막았고요, 님들.
드래곤 인스틱 도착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저게 한 방이라고, 미친? 나이스! 야, 방금 딱 양검무스 버팅기고 바로 뒤로 빼고 다시 궁으로 합류하는 거 좋았어요. 와, 그리고 마지막 한 방이냐 저게 데미지가.
좋은 승부였어.
에이든 데미지 어마무시한데? 이번 판은 그래도 뭔가 했네요. 설마 딜량 일 등? 어. 자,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예, 이번에 마지막 콜라보 스킨 리뷰해봤습니다. 제골이다, 엘페르트 아야에 이어서 카이 에이든까지. 일러스트도 아주 멋있게 생겼는데 특히나 이펙트가 역시 에이든은 멋있어요.
신뢰란 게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그죠? 딱 이렇게 주황색이랑 푸른색이랑 반반 섞여갖고 그냥 아주 선명한 번개 이펙트가 정말 이 남심을 취향 저격하는 그런 게 있음. 그리고 에이든은 침착한 스킬 샷이 정말 중요하다. 스킬 한번 빗나갔을 때 바로 그냥 시청자들한테 엄청나게 혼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맞추기만 하면은 정말 강력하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 길티기어 스킨 다 해봤는데요. 아우, 하나같이 퀄리티가 정말이지 높고 마음에 듭니다. 에이든, 아야, 리다이린 정말 아주 호감이었어요. 나중에도 또 콜라보 스킨 같은 거 이렇게 퀄리티 있게 나와주면 바로 구매할 듯. 아직 안 사신 분들은 사도 후회하지 않을 거거든요. 꼭 사주셨으면 좋겠어요.